니네 뭐하냐? 뭐하냐? <laughs> 야, 얘네 뭐하는 거야 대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드래곤볼 슈퍼의 등장인물 지렌입니다. 자, 얘가 누군지 모르시겠다고요? 그러면은 설명 영상을 보도록 합시다. 네, 이런 놈입니다. 오프닝에서부터 이제 502랑 맞붙을 거라고 이제 대놓고 이제 떡밥을 뿌려주는 그런 인물이죠. 자, 뭐 아직 나온 기술도 하나도 없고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부터 무겐의 지렌 캐릭터가 나온 걸 보면은 꽤나 <laughs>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지렌은요, 이 원펀치보드 사이타마의 스프라이트만 바꾼 버전으로서 그냥 얘랑 다를 거 없습니다. 그냥 성능이 다를 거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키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A가 이렇게 적 앞으로 다가가는 거고요. B가 적 뒤로 다가가기, 그리고 C가 공격입니다. 이 사이타마랑 다를 게 없어요. 이 사이타마도 이런 공격밖에 없어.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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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설명은 끝났으니까 어디 보자. 아케이드로 한번 깨보도록 합시다. 지렌. 자, 지렌 대 프로슈터. 좀 크다야. 저리가 임마. 너한테 볼일 따윈 없다. <laughs> 자, 뒤로 간 다음에 빠샤. 자, 다음 상대는 누구냐? 자, 센즈구만. 자, 잠깐 좀 쉬는 게 어때? 꺼져라. 아, 맞다. 미스 떴지? 저 게이지가 다 달아야 되는데 이걸로는 데미지를 줄 수가 없다. 제기랄. 자, 이런 아무리 강력한 캐릭터라도 이제 좀 단점이 있기 마련이죠. 근데 단점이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자, 게이지 다 달고 다 달아야 돼. 게이지 다 달게 한 다음에 게이지, 아오. 자, 샌즈 상대로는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역시 단점이 있는 캐릭터긴 해. 자, 2랑 뜨네요. 2. 빡빡이랑 2랑. 아우, 저리가 임마. 저리가 임마. 난 너한테 볼일 따윈 없다. 뭐야, 왜 안 깨져? 죽었네. 다음 상대는 누구냐? 사이타마군요. 야, 하필 또 사이타마랑 뜨냐?
야, 그래, 한 번 더 보자, 야. 한 번 더 보자, 사이타마. 어차피, 잘 되지도 않는데, 뭐. 어차피 서로 안 죽어, 이거. 아케이드 운 더럽게 없네, 이거. 빠샤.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따딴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딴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빠샤. 이거 영 아케이드 운이 없는데? 자, 쿠가랑 한번 뜨네요. 자, 쿠가 뭐야? 공격을 방금 버텨냈어? 자, 다음 상대. 야, 쿠가 한번 떴으니까 저리 가. 다음 상대 누구냐? 헬벤터. 헬벤터도 한방. 자, 다시 한번 더 뒤로 가서 한방. 자, 다음 네로. 악마의 오른팔도 뒤로 가서 한방. 바이. 좀 놀아줘 볼까? 좀 놀아줬다가 한번 그 다음에 쑥 끝내버려야지. 저리 꺼져. 다음 상대 누구냐? 리조토. 넌 그냥 바로 끝내버린다. 다음은 누구냐? 네가 아무리 필살기를 써도 나한텐 무다무다. 다음 상대 케이초. 케이초 따위 너도 그냥 한방이야 임마. 자, 2라운드 뒤로 가서 다시 한번 더 한방. 다음 상대 누구냐? 에렌. 에렌. 인류 따위. 자, 거인으로 한번 그 잘난 거인으로 한번 변신해 보시지. 그 잘난 거인으로 한번 변신해 보시지, 에렌. 야, 기력 계속 채워줄 테니까 한번 거인으로 변신해봐. 아이, 총을 안 쏘냐? 왜 총만 쏘냐? 아이, 재미없어. 다음 누구냐? 나루토. 나루토도 한방. 다음 누구냐? 자, 나루토는 그냥 바로 패스해버리고 다음 누구야? 조나단. 신사님, 당신도 꺼지세요. 자, 이번 판이 마지막 판인가?
자, 다음. 자, 아케이드 재표 완료했습니다. 자, 사이타마, 역시 원펀치 모드 사이타마의 개조 캐릭터라 그런지 위력이 전륜하네요. 자, 어쨌든 이번 캐릭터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누를지 말지는 여러분의 자유지만요. 빠이옴.